안녕하세요. 저는 안양 수빈아카데미에서 네일아트 국가자격증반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김정혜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새 네일아트 국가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으셨죠? 그래서 네일아트 국가자격증 실기시험을 응시하러 가실 때 중요사항과 1과제 준비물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으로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서 PPT에 사진을 첨부한 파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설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한 내용은 실기시험을 보러 갈 때 시술자와 모델의 복장과 준비물입니다. 자세하게 들여다볼까요? 재료와 복장보다 먼저 말씀드려야 하는 중요한 신분증 먼저 말씀드릴게요. 신분증이 없으면 시험을 응시하실 수 없다는 점을 꼭 숙지하시고 주민등록증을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학생들이 시험을 응시하실 때에는 학생증을 가져가시는데 학생 본인의 사진, 생년월일, 학교장 직인이 찍혀 있어야 합니다. 신분증에 대해 알려드렸다면 이제 시술자의 복장인데요. 시술자는 미색은 안되고 꼭 흰색 상의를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 바지는 긴 바지로 색상, 소재 무관하니 깔끔한 하의를 입어주시는 게 좋겠죠? 흰색 마스크는 쓰고 위생복 입을 경우 일회용 가운은 안되며 반팔 위생복을 입을 경우에는 상의가 보이지 않게 올려 접어주셔야 합니다. 머리를 단정하게 할 머리끈, 머리망은 사용이 가능하나 무조건 검정색을 준비해 주시고 문신과 피어싱은 표식이 될 수 있으니 살색 테이프를 붙여서 가려주셔야 합니다. 살색 테이프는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델도 시술자와 동일하게 신분 확인을 위한 신분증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모델 복장도 흰색 상의와 바지는 긴 바지로 색상 소재 무관입니다. 흰색 마스크는 시술자와 모델 두 분 다 착용하셔야 해요. 모델도 머리를 단정히 해주면 좋으시고 문신, 피어싱은 표식이 될 수 있으니 살색 테이프로 꼭 가려주세요.
시술자 모델의 복장 준비물을 알아보았고 실기시험의 공통재료와 1과제 재료에 대해 꼼꼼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정말 많은 재료가 필요하고 국가시험은 항상 위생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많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많을 줄은 생각 못 하셨겠죠? 1과제에 필요한 재료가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세팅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시술하기 편한 동선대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세팅한 방법은 자주 사용하는 건 앞쪽으로, 옷이 걸리는 긴 제품들은 사이드로 보내주어 세팅했어요. 재료가 너무 많아서 보기 힘드실 것 같아 좀 나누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테이블 세팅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재료가 들어있는 바구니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오른쪽에 배치해 주시고 손목 받침대는 모델 앞쪽으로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흰색 수건 위에 페이퍼 타올 3, 4장을 깔아주신 뒤 쓰레기 봉투로 사용할 지퍼백은 바구니 밑 책상 부분에 테이프로 고정해 주세요. 과제가 끝날 때 안에 쓰레기만 빼서 버리고 사용해도 되지만 매 과제마다 교체하시면 더 깔끔하게 시험 진행이 되겠죠? 테이블에 놓는 준비물의 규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건은 흰색의 무늬 글씨가 없어야 하며 40 곱하기 80cm 내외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이퍼 타올은 시중에 구매가 가능하나 색이 없는 흰색으로 사용해 주시고 더러워지면 과제를 진행할 때도 폐기 처분해 주세요. 위생봉투는 그냥 비닐봉투보다는 지퍼백이 더 빳빳하고 소리가 나지 않아 추천드려요. 모델 팔을 받쳐주는 손목 쿠션은 흰색으로 40 곱하기 80cm 크기 내외로 준비해 주세요. 정리함은 20 곱하기 30cm 내외의 크기를 준비해 주시고 소독용기는 유리용기로 준비해 주셔야 해요. 그 안에는 모든 과제에 들어가야 할 품목을 적어두었어요. 품목에 대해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함에는 스킨 소독제인 antiseptic, 약국에 파는 에탄올, 용기에 화장솜과 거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용기는 편하게 뚜껑 2개로 되어 있는 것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antiseptic과 짝꿍인 지혈제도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폴리시 리무버는 디스펜서에 담아가도 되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소독용기는 유리용기로 준비해 주시고 소독액으로는 에탄올과 물을 7대3으로 혼합해서 준비해 주세요. 도구의 날이 상하지 않도록 밑에 멸균 거즈 또는 화장솜을 깔아서 도구의 손상을 최소화해 주셔야 합니다. 5가지 모두가 사용되는 부분이 다 잠겨 있어야 합니다. 특히 더스트 브러쉬 솔 부분이 다 잠겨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해요. 참고로 더스트 브러쉬는 최초 1회 소독이어서 매 과제마다 한 번씩만 소독하면 되니 계속 담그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이제 공통과제는 마무리하고 1과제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연필꽂이에는 sanding block, wood file, disc pad, toe separator를 준비해서 깔끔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연필꽂이는 꼭 흰색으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습식 매니큐어, 페디큐어 시 미온수를 사용해야 하니 보온병에 미온수를 담아 준비해주세요. 작은 지퍼백 안에는 큰 거즈와 팔레트를 준비해 주시는데 큰 거즈는 손발에 미온수 사용 후 물기 제거용으로 사용해 주시고 팔레트는 두꺼운 종이를 8 곱하기 8로 잘라서 호일을 감싸 준비해 주시면 더욱 깔끔한 팔레트를 준비해 가실 수 있으세요. 그라데이션 스폰지는 작은 통에 넣어서 더스트가 묻지 않게 따로 담아주셔야겠죠? 그래야 먼지 없는 그라데이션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손에 큐티클을 불리는 용도의 핑거 볼도 정리함에 꼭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과제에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큐티클 제거를 도와주는 큐티클 연화제로는 큐티클 오일, 리무버, 크림을 상황에 맞도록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컬러링을 위한 재료로는 base coat와 top coat를 준비해 주시고 색조 폴리시로는 white polish, red polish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폴리시는 흔히 알고 있는 매니큐어를 폴리시라고 부르고 매니큐어라는 단어는 손과 손톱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유지하는 손질 과정을 말하는 것이니 앞으로 우리 폴리시, 컬러, 에나멜, 라카 등으로 정확한 명칭으로 불러요. 이렇게 오늘 첫 영상을 마쳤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모든 첫걸음이 중요한 것처럼 국가자격증 또한 준비물 세팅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만큼 위생, 청결, 소독 등을 기억해 두시고 1과제 습식 매니큐어에서 만나요. 안녕!